오늘은 식빵인데 야채 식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가루로 된 거를 다 섞어 볼게요. 강력분하고 그 다음에 소금 먼저 넣고 요거는 채를 쳐주세요. 그 다음에 설탕, 올리브유까지. 그리고 이건 드라이 이스트예요. 다 섞으세요. 그냥 다 섞으시고 미지근한 손가락 넣었을 때 약간 미지근한 정도 물을, 그 다음에 반죽을 잘 섞어요.
미지근한 물, 그래서 넣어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나무주걱 같은 걸로 활용해서 한 5분 정도 칠해 줄게요.
거예요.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가 되면 손으로 좀 많이 마음껏 치대시면 돼요.
눌러주세요.
손으로도 했다가 좀 미지근한 물로 했기 때문에 반죽이 따뜻해요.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해서 말랑말랑, 이렇게 말랑말랑 됐을 때 발효를 해줄 거예요.
중요한 거는
반죽을 길게 하세요. 이렇게 길게 해서 도넛 모양으로 길게 도넛 모양으로 길게 반죽해서 대팬에다 놓으세요.
반죽해 주세요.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반죽을 만든 다음에 발효를 해줄 거예요. 대팬에다 놓고 바로 그냥 놓으세요. 이렇게 놓고 그래서 보온모드 50도에서
뚜껑을 덮고
요리 시간 종료.
30분만 반죽이 발효되는 동안 식빵에 넣을 야채를 한번 썰어 볼게요.
발효시켜줄게요.
야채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건 아무거나 괜찮고, 저는 오늘 이게 냉장고에 보니까 파가 있어가지고 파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파를 다져주세요.
파를 다지고, 파를 다져서 후라이팬에 넣고, 그 다음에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되는데 저 파프리카 색깔별로 좀 넣어볼게요.
파프리카를 또 색깔별로
그래서 파프리카도 채 썰어 넣고 80g 정도만, 지금 이 분량에, 지금 하는 식빵 분량에서는 80g 정도만 다 합쳐서 80g이에요.
파프리카 해주시면 돼요.
각각이 80g이 아니고 다 당근이 있으니까 넣어주시는 거예요.
다 합쳐서
이렇게 해서 야채를 준비해 주시고 버터 넣고 볶아주는 거예요.
해주세요. 야채는
살짝만 익으면 돼요. 버터가 녹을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이렇게
다 볶아진 거는 옆에다 식혀두고 이따 야채 식빵에 넣어볼게요.
다 볶은 후에
소금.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지금 발효가 다 됐어요. 이렇게 되면 한 번만 더 공기를 빼주시는 거예요. 빼주셔서 이렇게 겹치듯이 해주시면 훨씬 말랑말랑해졌어요.
더 아까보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만져보면 기포가 좀 빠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기포만 조금 빼주시고 한 20분만 더 그냥 이 실온에 놔둘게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그대로 20분을 뒀어요. 20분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성형해서 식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실온에 그냥 또 20분 더 놔두고 나서 성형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이제 아까 볶아놓은 야채를 같이 넣을 거예요. 4등분을 해주세요. 4등분을. 4등분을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제 이게 하나가 식빵이 되는 거예요. 식빵을 펼쳐서 김밥 말듯이 그렇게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4분의 1씩 이렇게 야채를 이렇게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말으세요. 이렇게 김밥 말듯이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세요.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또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다가 이게 지금 한 티스푼 정도 돼요. 날밀가루로 한번 이렇게 겉에를 발라주세요. 이렇게 발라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한 것을 식빵 틀에다 넣는 거예요. 넣으실 때 요걸 좀 붙여 놓으세요. 요 둘이 붙게 공간에 이렇게 따로 떨어뜨려 놓으시고 틀이 두 개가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이 틀을
바로 이 대팬에 그냥 넣으세요. 대팬에 바로 넣고 2차 발효를 해줄게요.
보온 모드에서
2차 발효를 15분 정도 2차 발효를 또 한번 해줄게요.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지금 2차 발효 시간이 다 지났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요 정도 아까보다 살짝 부풀어 오른 2차 발효가 됐어요.
보온 모드에서 15분
2차 발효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20분 또 그냥 실온에 그냥 둘 거예요. 두었다가 바로 또 구워볼게요. 네, 2차 발효한 다음에 또 20분 기다려봤어요.
지금 이 상태로 빵이 조금 더 자연에서 발효가 된 거죠. 요 정도 올라왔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온 이 상태에서 그대로 구워줄 거예요. 40분 동안. 팬요리 180도에서 40분 동안 한번 잘 구워 볼게요. 네, 지금 빵이 다 구워졌어요. 너무 잘 구워졌죠? 이렇게 빵이 퐁긋하게 너무 잘 올라왔어요. 이렇게 구워졌어요. 식빵을 한번 잘라 볼게요. 너무너무 부드럽게 잘 됐어요. 식빵은 또 손으로 찢어 먹는 맛이 있잖아요. 쭉 찢어지죠. 결대로. 야채를 활용한 식빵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